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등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퀀텀 코인에 대해서 긴급사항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퀀텀 코인의 차트 바로 보면서 여러분들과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퀀텀 코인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3,700원 부근에서 고점을 형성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빠졌다고 해서 겁먹고 도망을 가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퀀텀 코인을 안정적으로 싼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퀀텀 코인 같은 경우는 곧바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아주 큰 반등을 기대를 할 수 있으니까 2,900원 선쯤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단타 종목 알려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단타 종목 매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밑에 있는 전화번호 010-8296-5440으로 무료 단타 종목 문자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모을 수 있는 채팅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채팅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1대1 채팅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여러분들이 궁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냐? 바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것처럼 코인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이 너무 많이 존재하고 있고 너무 많이 알려진 정보가 있다 보니까 이 방향성 같은 움직임이 굉장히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밑에 전화번호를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개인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카카오톡 채팅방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되냐면 여기 제가 이렇게 써왔는데 첫 번째로 본인이 타점을 도저히 못 잡겠으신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타점까지 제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이 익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타점 잡기도 힘든데 익절하기까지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익절까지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본인이 코인 공부를 스스로 해서 자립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런 분들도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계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계좌는 무슨 계좌냐면 저희 카카오톡 채팅방에 있으신 구독자분의 계좌를 제가 허락을 받고 가지고 온 계좌입니다. 이 계좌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9천만 원 가량으로 시작을 해서 총 보유 자산이 약 2억 가까이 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산이 총 2배가 됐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냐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진입가와 익절가를 철저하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불려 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제가 카카오톡에서 진입가, 익절가, 종목명 다 말씀을 드리니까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하나하나 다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카카오톡 채팅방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넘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 내일도 더 좋은 급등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